모두 가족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교회가 세상에 지탄을 받는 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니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교회 밖에서 자신을 교인이라고 소개하기를 꺼리시기도 하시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교회가 세상에 존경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 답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묵상을 잘 들어보시면 교회가 세상에 존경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묵상에 잘 참여해 주시고요. 꼭 댓글로 무엇을 느꼈는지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묵상을 나눴으면 하는 사람에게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아셨죠? 그러면 오늘 본문인 역대하 이십팔 장 듣고 올게요.
제이십팔 장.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십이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이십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의 손에 넘기셨거늘 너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맡고 노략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요담이 죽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됐습니다. 아하스는 아버지와 다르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왕들처럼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하스 왕에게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람 왕의 손에 아하스를 넘기셨습니다. 그래서 아람 사람들은 아하스를 물리치고 남유다 사람들을 포로로 붙잡아갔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 베가를 움직이셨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군인들은 아하스를 물리치고 남유다의 부녀자들을 포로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값진 물건들도 빼앗아갔습니다. 그렇게 북이스라엘 군인들이 사마리아로 도착했을 때쯤 선지자 오뎃이 북이스라엘 군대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남유다 사람들을 풀어주고 그들에게 뺏은 물건도 돌려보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북이스라엘 군인들의 이런 행동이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앞당겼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북이스라엘 군인들은 이런 하나님의 경고에 진심으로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데려온 포로를 풀어주고 귀중품을 돌려줬습니다. 그리고 헐벗은 자를 입혀주고 주린 자를 먹였습니다. 그리고 몸이 약한 포로들은 나귀에 태워서 돌려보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할 남유다의 타락과 하나님을 떠난 북이스라엘의 선행이라는 묘한 대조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을 잘 섬겨야 하는 남유다 왕 아하스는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침공이라는 큰 화를 두 번이나 당했습니다. 그런데도 아하스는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을 떠난 북이스라엘 군인들은 하나님의 경고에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묘한 대조는 회개하지 않은 남유다 왕 아하스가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고발합니다. 그리고 그가 앞으로 얼마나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지를 알게 해줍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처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그저 길가에 버려져서 밟혀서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경고의 말씀 앞에 바로 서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예수님을 믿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는 정체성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과 같은 거룩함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거룩한 삶에 부끄러움을 느낄 겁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오늘 본문에 나온 아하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를 거부한다면 우리도 똑같이 수치를 당할 겁니다. 그래서 요즘 교회가 세상에 비판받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보다 교회가 더 이기적이고 세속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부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 우리의 삶으로 어떤 게 바른 인생인지를 세상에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밟혀서 부끄러움을 당하기보다는 세상을 부끄럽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북이스라엘의 선행 앞에서 아하스 왕이 부끄러워진 것을 나눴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수치를 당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는 정체성답게 우리의 삶으로 어떤 게 바른 인생인지를 세상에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에 밟혀서 부끄러움을 당하기보다는 세상을 부끄럽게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